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하늘이 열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와서 생명의 주 예수 찬송하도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생명의 주 예수 죽음 이기고 무덤 문을 열고 살아나셨네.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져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네. 즐겁도다 이날 세세에 할 말 사망 권세 깨고 승리하셨네. 아멘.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모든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고 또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죽음입니다. 이 땅에 나온 사람이면 누구나 예외 없이 반드시 직면해야 되는 사건이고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관문입니다. 죽음을 싫어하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죽음은 모든 것으로부터의 단절을 의미하고 모든 것의 끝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있어도 괜찮고 없어도 견딜 만한 것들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공부를 잘해서 일류대학에 가면 좋습니다. 그러나 혹시 일류대학에 못 간다 할지라도 그냥 그대로 살 수 있습니다. 돈이 많으면 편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돈이 없고 가난하다 하여도 좀 불편하고 힘들 뿐이지 그래도 그런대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건강하면 좋지만 혹시 건강하지 않아도 그 나름대로 삶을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은 모든 것을 끝내는 것이고 모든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어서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두려움이 됩니다. 죽음이 싫은 것이 됩니다. 더구나 피할 방법이 없고 해결할 길이 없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모든 사람들은 무기력함을 느끼고 절망과 좌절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무슨 폭력 단체들의 사람들처럼 마음이 독하거나 강해서 의지적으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냥 죽음을 당하면 되지, 죽으면 되지, 이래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죽음을 극복하고 죽음을 이기고 죽음을 승리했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죽음을 비웃고 조롱하는 담대한 차원의 삶을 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한 대목이 바로 이런 사람들의 큰 부르짖음이고 외침이고 선언이기도 합니다. 55절에 보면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 앞에서 모두 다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대책 없어 하고 하는 이 세상의 한복판에서 오히려 죽음을 조롱하고 죽음을 비웃는 모습입니다. 죽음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냐? 사망아 네가 무엇을 이긴단 말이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무엇이란 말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스도인의 노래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어떤 입장을 확인한 사람의 노래인가? 부활을 확인한 사람들의 아우성이고 자신 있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죽음을 향하여 정면으로 죽음을 비웃고 조롱하는 노래인 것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비밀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고 모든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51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먼저 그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그렇습니다. 순식간에 다 변화한다는 말, 잠자는 것이 아니라 그 잠자는 것은 죽음을 두고 한 말이지요. 이 죽음을 딛고 다시 일어난다는 것, 이것이 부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비밀인가? 아무도 모르게 꽁꽁 숨겨졌다는 의미에서 시크릿라는 점에서 비밀이 아니라 신비로운 것이라는 의미에서 비밀입니다.
왜 그런가? 57절에 말한 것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사람에게만 알려진 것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있는 사람에게만 보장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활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부활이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썩었지만 그러나 썩은 상태로 없어지거나 소멸되거나 영원히 가는 것이 아니라 썩은 상태인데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산다. 우리가 변화한다. 이게 52절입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는다. 이 죽을 것이, 죽은 것이 절대로 영원히 죽지 않음을 입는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우리가 부활을 할 때에는 사망을 우리가 이기고 사망이 우리의 삼킨 바 된다 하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부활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활을 확신하는 사람, 부활을 확보한 사람, 부활을 손에 넣은 사람, 이 사람들이 부르는 노래가 그것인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이것이 사망을 이기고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노래입니다. 이것이 부활의 능력이고 부활의 신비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부활을 보장받고 이 부활을 확보하고 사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맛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단의 교주들은 자기는 죽지 않는다고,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것은 사기입니다. 그것은 이단이고 이교고 사교입니다. 사람이 이 땅에 나온 사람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말씀하기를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라 그랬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한 이후에 그 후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역사로 말미암아 죽은 자리에서 다시 영원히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루어 놓으신 이 부활은, 우리 신자들에게 보장된 이 부활은 단순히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라는 의미에서 보면 모든 인간이 살아납니다.
그러나 그 살아나는 것이 영원히 주님과 더불어 영생을 가지고 사는 것이냐, 영원히 지옥으로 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냐, 여기에 갈라지는 것이지, 모든 사람은 죽었다가 다시 다 살아나고 그래서 영원히 존재한다라는 점에서 보면 모두 다 영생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하는 영생은 정말 하나님과 더불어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국에서 영원히 생명을 누리며 사는가, 이것을 영생이라고 말할 때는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를 주님으로 믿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활을 한 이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사건인 것입니다. 이걸 믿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을 하고 담대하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활을 우리가 믿고 부활을 이렇게 생각하면 저절로 찬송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활 사건이, 부활에 대한 이 감격이 그냥 저절로 일어나는 감정의 문제이거나 혹은 심리적인 상태이거나 분위기의 문제 아닙니다. 어릴 때부터 제가 경험한 건 부활주일만 되면 참 어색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오늘이 부활주일이니까 모두 다 기뻐져야 되고 부활 헌금을 하니까 기쁨으로 헌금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거의 모든 사람들이 그런 기분에 젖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신앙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부활절인데 이렇게 아무 기쁨이 없고 오히려 오늘은 헌금을 얼마를 해야 체면이 상하지 않고 부활절 헌금을 얼마쯤 해야 돼? 이것이 고민이 되고, 그러니까 아, 나는 믿음이 없는가 보다. 나는 부활 신앙이 없는가 보다. 부활절인데도 전혀 기뻐지지도 않고 부활 걸 생각하면 이렇게 기쁨이나 확신이 생기거나 그러지도 않은 것 보니까 나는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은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활은 분위기의 문제가 아니고 부활은 심리 상태의 변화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그날 그 사건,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에 대한 묘사가 복음서에는 반복적으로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고 부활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날 새벽에 예수님을 따르던 마리아와 몇몇 여자들이 제일 먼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마가복음 16장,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1절에 이 여자들이 이른 새벽에 무덤을 찾아갔다 그러는데 이 여자들이 무엇을 가지고 갔는가? 향품을 가지고 갔다 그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환영합니다. 예수님 부활 환영, 만세 만세 만만세, 부활하신 주님 만세, 이런 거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향품을 가지고 갑니다. 향품은 누구에게 필요한 것일까요? 죽은 시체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의 말을 그렇게 잘 알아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그렇게 새겨 잘 듣고 이해했다고 칭찬받았던 이 여자들마저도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믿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향품을 가지고 갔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한 정황이 나타나자 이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두려워했다 그럽니다. 그리고 놀랐다 그럽니다. 왜 놀랄까요? 상상하지 않고 생각지 않고 기대하지 않았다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이 이 여자를 통하여 제자들에게, 들은 제자들을 통하여 다른 제자들에게 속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전해지는 현장을 기록한 곳마다 같은 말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저들이 믿지 아니하니라. 저들이 믿지 아니하니라. 그러면 그의 유령이라 하더라. 저들이 믿지 아니하더라. 예수님이 부활한 현장에서 일어난 일을 기록하는 기록마다 공통적으로 기록하는 것은 저들이 믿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부활은 생각만 해도 흥분이 되고, 부활은 생각만 해도 마음이 기뻐지고, 부활은 떠올리기만 해도 용기가 생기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우리의 부활에 대한 믿음은 심리적인 작동이 아니고 분위기가 만들어내는 어떤 상황이 아니고 부활은 의지적인 믿음의 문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의 부활이 아무리 생각해도 부활절에 교회를 나가서 예배 드려도 교회는 부활절 특별 행사도 하고 프래카드 써붙이고 꽃도 달아주고 떡도 주고 계란도 주고 막 하는데 나는 부활이 도무지 실감이 안 나고 부활이 다 기쁘다고 저렇게 기도도 하고 특별 찬양도 하고 그러는데 나는 부활이 왜 기쁜지 도무지 마음의 변화가 없고 그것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심리를 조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은 내가 의지적으로 믿어야 되는 믿음의 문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절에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기쁘고 찬양하고 흥분하기 전에 부활이라는 게 무언가를 확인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확인하고 그것을 나도 믿기로 작정하고 결단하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않을 것으로 다시 살아난다. 위대한 변화가 일어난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선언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뻐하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이 기쁨이 될까요? 왜 우리가 부활할 것이라고 믿게 되는 것일까요?
이건 심리작용이 아닙니다. 최면을 걸어서 믿자 믿자 부활한다는 것을 믿자, 그래서 부활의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나도 부활한다는 확실한 근거가 뭔가? 오늘 고린도전서 부활장이라고 불리는 고린도전서 15장 전체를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도 부활한다고 믿는 확실한 근거가 뭐냐? 예수가 부활했다, 이것입니다. 예수가 부활했다는 것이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보장하는 근거가 뭐냐? 예수가 부활했는데 그것이 왜 나도 부활한다는 것을 보장하는 것이 되는 것이냐? 그 근거는 내가 그 예수를 믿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기 때문에 예수가 부활한 그 부활 사건이 나의 사건도 된다. 그러므로 예수가 죽음을 죽이고 부활하여 죽음을 승리하셨듯이 나도 똑같이 죽음을 죽이고 부활의 승리를 한다 하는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의 사망을 이기고 부르는 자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장을 고린도전서 15장 1절부터 57절까지 길게 부활에 관한 말씀을 한 이후에 사도 바울이 내리는 마지막 결론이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하고 마지막 결론을 내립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는 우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알기 때문입니다. 부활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가르침과 선포의 결론으로 말하는 58절은 두 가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는 뭔가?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라, 이 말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조금 전에 복음서를 가지고 한 말씀처럼 부활한다. 우리는 부활한다. 나는 부활이 확보되어 있다. 나는 부활이 보장되어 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므로 나도 부활한다. 그러므로 내가 부활하여 나는 사망을 이기는 자가 된다 하는 이 부활에 대한 믿음에 있어서 흔들리지 말고 견고히 서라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제가 강조한 그대로입니다. 부활은 믿음의 문제이지 감정의 문제이거나 분위기의 문제이거나 심리의 문제가 아니다. 이 부활 신앙, 부활에 대한 믿음을 굳게 갖고 계속 믿고 의지적으로 부활을 선포하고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부활한다는데 왜 마음은 이렇게 기뻐지지 않아? 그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고 58절에 말씀한 그대로입니다. 부활한다. 예수님이 부활했듯이 나도 부활한다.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을 견고히 갖고 흔들리지 말라. 누가 부활은 없다고 말할지라도, 누가 부활에 대한 믿음을 도전하고 혼란스럽게 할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부활에 대한 믿음을 확실히 가져라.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은 줄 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무슨 말인가 하면 부활은 그때 가봐야 확실히 알 수 있고 아직은 없는 것이니까 그때 가면 그때 부활할 것이고, 그게 아니고 너무나 확실한 것이고 분명한 것이므로 이미 부활을 가진 자처럼 지금을 살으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부활 신앙을 가진 자의 삶을 지금 살라는 말입니다. 죽을 것이니까 뭐 어차피 한번 죽을 건데 대충 살지, 이거 아니고 우리는 부활하여 영원히 살 거니까 그것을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처럼 지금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는가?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부활 신앙을 가진 자로, 부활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자답게 지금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부활 신앙은 이 두 가지입니다. 부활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갖고 견고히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것이고, 그 부활을 이미 보장받은 사람으로 오늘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고 있으면 우리는 사망을 비웃으며 조롱하며 담대하게 사는 신자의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려운 때에 금년 한 해는 이 부활의 신앙을 붙잡고 견고하며 흔들리지 않고 부활을 보장받은 자의 담대한 삶을 지금 이곳에서 살아나가는 그러한 승리자의, 죽음을 비웃고 조롱하는 영원한 부활의 승리자의 모습으로 이 한 해를 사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괴로워합니다. 그렇게 확실한 자신의 신학과 그렇게 분명한 자신의 신앙이 매일의 삶의 현장에서 통하지 않고 먹히지 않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신학과 현실 사이의 괴리, 신앙으로 고백하는 하나님과 삶의 현장에서 확인하는 하나님 사이의 불일치, 그것이 고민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민합니다. 괴로워합니다. 황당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따져 묻습니다. 왜 이러시는 겁니까? 언제까지 이러실 것입니까? 하박국서야말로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